여러분, 오늘 오후 스마트폰 보시다가 심장이 철렁 내려앉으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제 지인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DM을 수십 통 받았습니다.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율을 현행 22%에서 무려 40%로 올린다. 게다가 듣도 보도 못한 해외 주식 보유세 1%를 신설한다. 와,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서학 개미들 다 죽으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가뜩이나 미장이 조정을 받네 만회하는 와중에 이런 소식이 돌았으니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힌 건 당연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새빨간 거짓말, 명백한 가짜 뉴스입니다. 오늘 온라인에 급속도로 퍼진 이른바 대통령 담화문이라는 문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용이 아주 그럴싸하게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최근 환율이 급등하는 상황을 교묘하게 이용했죠. 환율 안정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세금을 올린다. 심지어 영구적인 증세가 아니라 환율이 안정되면 즉시 폐지하겠다는 디테일한 조항까지 넣어서 사람들을 현혹했습니다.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아주 악질적으로 파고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금만 냉정하게 뜯어보면 말도 안 되는 허점투성이입니다. 가장 황당한 건 그 담화문 명의가 이재명 대통령으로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 대통령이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죠. 이것만 봐도 얼마나 조잡하게 만들어진 가짜 정보인지 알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해당 담화문을 발표한 사실이 전혀 없으며 내용은 명백한 허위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대통령 명의를 도용한 것은 매우 심각한 범죄라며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 사건을 심각하게 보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지금의 경제 상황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루머조차 믿고 싶어질 만큼 불안하다는 반증이기 때문입니다. 고환율, 고금리, 고물가라는 삼고 현상이 지속되면서 투자자들의 멘탈이 바사삭 부서지기 직전입니다. 세금 문제는 투자 수익률을 결정짓는 가장 예민한 부분입니다. 특히 해외 주식 양도세 22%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걸 40%로 올린다는 건 사실상 시장에서 나가라는 소리로 들렸을 겁니다. 이 가짜 뉴스를 만든 세력은 바로 이 공포심을 노린 겁니다. 어쩌면 이 혼란을 틈타 누군가는 헐값에 주식을 주워 담았을지도 모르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큰 적은 불확실성과 그로 인한 공포입니다. 앞으로 시장이 어려워질수록 이런 악성 루머는 더 기승을 부릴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 구독자님들은 중심을 잡으셔야 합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받은 글, 커뮤니티, 캡처 화면에 일희일비해서 소중한 자산을 던져버리는 패닉 셀은 절대 금물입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나 공신력 있는 언론사의 보도를 반드시 교차 검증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오늘 사건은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공포에 사로잡히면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진다. 오늘 밤 놀란 가슴 쓸어내리시되 다시 한번 냉철한 투자자의 마인드를 다잡는 계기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내일 더 정확하고 깊이 있는 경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